학교 폭력은 그러면 왜 생기는 것이냐? 나보다 저 사람이 육체적으로나 심리적으로 뭔가 약자인 것 같다? 이럴 때 이제 학교 폭력이 이제 주로 발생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그러면 자폐 스펙트럼 장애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 학교 폭력의 피해자가 되기 쉽습니다.
멈춰! 멈춰!
학교 폭력은 단순하게 그냥 재미를 위해서 하기도 하고, 다른 사람을 깎아내려서 이 자아 개념을 손상시켜서 또 내가 그 뭔가 우월감, 뭔가 이제 자존감 회복의 그 수단으로 사용되기도 하고, 또 이 집단 내에서 그 또래들끼리 있잖아요. 한 사람을 괴롭히는 것으로 뭔가 연대감을 느끼고 동지감을 느끼는 그런 이유들 때문에 학교 폭력이 발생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 학교 폭력은 한마디로 뚜렷한 이유 없이 또래들 간에 이루어지는 학대다 라고 조금 정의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장애 학생들, 자폐 스펙트럼 장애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 학교 폭력의 피해자가 되기 쉽습니다. 왜냐하면 이 사회성이 부족하고 또 이 방어 능력이 어, 조금 부족하기 때문인데요. 어, 이게 뭐 단순히 폭력적인 부분들, 뭐 괴롭히는 부분이 이제 폭력이 될 수도 있지만 은연중에 돈을 갈취한다든지, 뭐 은연중에 이용해서 그 사람을 뭔가 괴롭힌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어, 호의라고 생각하고 별 대수롭지 않게 그것을 이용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학교 폭력에 노출되는 경우가 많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우리가 이제 학교 폭력을 당하는 게 사실 굉장히 미묘할 때가 많아요. 그러니까 이런 얘기 있잖아요. 너 나 맥이냐? 이 괴롭힘을 당했을 때 이 미묘함을 이제 캐치할 수 있어야 되고, 또 이 상황을 내가 이해하거나 판단해야 되는데 어, 이 대처 능력이 아무래도 어렵거나 이 판단 능력이 조금 어려울 수 있고요. 또 이게 학교 폭력을 당하면은 내가 당했다고 진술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. 특히 장애 학생에 대한 학교 폭력은 피해자는 있는데 가해자는 없는 그런 범죄로 이제 변질될 가능성이 엄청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친구의 범위가 어, 이렇게 좁을 수 있어요. 나한테 괴롭히는 친구들, 나를 조금 이용하더라도 나에게 다가오는 친구들이 너무 소중한 거예요. 왜냐면 친구가 이 사람 얘밖에 없거든. 그래도 어떻게라도 말을 걸어주고 나를 이용해 먹지만 그래도 그게 아쉬워서 그 학교 폭력의 관계를 유지하는 학생들도 이제 생겨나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장애인에 대한 이게 학교 폭력은 사실 이제 법적으로 금지되어 있다고 할 수 있어요. 특히 이제 학교폭력 예방법 보행에 보면은 이 장애 학생 관련 조항과 내용이 있거든요. 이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. 누구든지 장애를 이유로 장애 학생에게 학교폭력을 행하여서는 안 된다. 따라서 장애 관련 비하 발언 또는 장애로 인한 개인의 정신적이고 신체적인 불편함을 의도적으로 막 자극하거나 이 공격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제 법적으로 이제 명시가 되어 있어요. 비장애 학생에게 학교 폭력을 하는 것보다 장애 학생에게 학교 폭력을 했을 때 더 가중 처벌을 받게 됩니다. 이게 법적으로 정해져 있어요. 이 장애 학생에게 학교 폭력을 하는 것은 굉장히 강력한 처벌 이런 게 있을 수 있다라고 이제 우리는 알아야 되는데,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장애 학생에 대한 인식을 개선하는 것이 이제 필요하다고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보통은 이 학교에서 이 장애 학생을 괴롭히는 것, 학교 폭력을 하는 것은 인생이 끝날 수 있는 아주 중대한 범죄다라는 이런 인식도 굉장히 중요하고, 참 그 문화적으로 장애 학생을 포용하고 또 이해하고 존중하는 이런 문화가 만들어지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. 그러면 누가 이 역할을 할 수 있을까? 아무래도 보편적으로 사람들에게 굉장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소개하는 여러 가지 그런 컨텐츠나 이런 문화적인 요소들이 많이 만들어져야 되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은 이 자폐 스펙트럼 장애인들이 경험할 수 있는 학교폭력, 특히 이제 장애 학생들이 경험할 수 있는 학교 폭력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오늘 이 내용을 토대로 우리가 이게 주변에 좀 긍정적인 영향을 잘 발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멈춰! 멈춰!